Hola. 여기는 순례길을 걸으면서 지나가는 대도시 중에 하나인 부르고스입니다. 오늘은 부르고스에서 혼타나스라는 데까지 갈 예정이고 거리는 한 30km 정도 됩니다. 지금 여기가 뭐 부활절 그 행사 중이라서 부활절 행사가 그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은 설날 연휴 같은 그런 큰 연휴거든요. 아, 얘네 무슨 새벽 4시까지 소리 지르고, 이 광장 바로 옆에가 숙소인데 무슨 새벽 4시까지 소리 지르면서 놀더라고요. 아, 잠을 제대로 못 잤네. 이제 해가 뜨고 있고 이렇게 큰 성당도 있습니다. 성당이 되게 큽니다. 오늘도 하루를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이렇게 해가 뜰 때마다 뜨는 순간에 걷고 있으니까 약간 부지런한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멍멍이다, 멍멍이. 멍멍이. 안녕? 올라? 한 2, 3일 힘들고 났더니 컨디션이 너무 좋아졌어요. 진짜 그 2, 3일 힘들 때는 너무 막 짜증도 많이 나고 힘도 들고 어깨도 아프고 그랬거든요. 지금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501km. 이제 오자가 깨집니다. 좀만 가면 400km대. 오늘의 첫 번째 마을입니다. 근데 여기 마을의 이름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름 뭐였냐? 카르다호스. 전주에 가서 아침밥 좀 먹고 좀 쉬었다가 출발할 예정입니다. 확실히 아침까지는 날씨가 진짜 시원해. 걸을만 합니다. 바가 보입니다. 저기서 좀 뭐 간단하게 먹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오늘의 아침 메뉴는 햄버거와 콜라. 햄버거는 참치랑 계란이랑 양배추랑 양상추, 토마토 들어가 있습니다.
Claro, pero es porque ha habido una oposición frontal.
빵이 좀 딱딱합니다.
Una no hace nada, ni 10 tampoco.
이제 20km 더 걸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먹으려고 샀습니다.
Y como no quieren todos, ellos te van a ir allí a hacer nada.
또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고프로가 충전기 어댑터가 문제인지 충전이 잘 안 돼서, 아, 맨날 밤에 자기 전에 충전해놔도 아침에 일어나도 막 20% 막 이렇게 돼 있어서 어떡하냐? 그리고 제가 원래 규칙적으로 응가를 싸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순례길을 걸으면서 요즘은 규칙적으로 응가를 쌉니다. 아침 먹으면은 마렵더라고요. 건강해지는 거지 않나 이거? 와, 스페인이 확실히 태양이 엄청 뜨겁습니다. 거의 쏴요, 쏴. 거의 총으로 쏘는 수준입니다. 와우. 하, 그림자만 봐도 더워 보이지 않습니까? 진짜 덥습니다. 옷을 벗고 싶은데 귀찮아서 일단 그냥 계속 가는 중. 이제 부르고스를 지나면은 메세타 구간이라 그래서, 메세타가 아마 스페인어로 평지? 그런 단어거든요. 그런 거라고 해서 한국인들이 좀 지루해하는 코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아마 오늘부터 지금 쭉 이렇게 밀밭, 옥수수밭 이런 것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역에서 좀 많이 버스나 이런 걸로 지나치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전 더워요. 아, 개덥네. 이 길에도 끝이 있겠죠? 근데 진짜 약간 생각 정리가 필요하면은 순례길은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런 약간 고민이라도 하면은 좀 빨리 가거든요, 시간이. 근데 저는 모든 고민하기를 포기한 사람이라서 시간이 잘 안 갑니다. 나도 고민을 좀 해볼까? 무슨 고민을 좀 해볼까요? 점심 뭐 먹지? 점심도 이미 정해놔가지고 오늘은 또 가는 길에 그 한국 한인이 하는 알베르게가 있다 해서 거기 들려서 친구야 밥을 먹고 그 다음 마을까지 걸어가거든요. 점심 고민 안 해도 돼. 오늘 어디서 잘지 고민 안 해도 돼. 이 옷을 벗을지 말지를 고민해볼까? 아, 상당히 덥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평지니까 살짝 오르막이 있을 때, 시작될 때 벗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가면은 저 오르막 있다. 흙길. 저기서 벗어야겠다. 고민 해결. 여러분도 고민이 있다면 너무 고민하지 말고 생각나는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속 편해요 아주. 옷을 벗자. 너무 덥다.
아, 시원해. 바람이 이렇게 시원했어? 바람이 이렇게 시원했다고? 언제부터? 가자. 가자. 이렇게 중간중간 돌이 있으면은 밟고 다니는 편입니다. 난 발바닥 지압되는 느낌이라서 발바닥 아프면은 이거 밟아요, 저는. 기분 탓일지 모르지만 괜찮아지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개꿀팁. 휴식을 좀 필요한 듯. 하, 시원하다. 갈 길이 먼데? 괜찮아. 자, 하늘밖에 안 보입니다. 주변에 다 하늘밖에 안 보여요. 오, 구름! 진짜 시원한 콜라 먹고 싶다. 콜라 아까 먹었는데도 또 먹고 싶다. 제로를 먹어서 그런가? 당이 채워지지 않아서. 호르닐로스 델 까미노. 여기서 콜라를 마시고 가보겠습니다. 이게 더우니까 커피는 좀 안 땡기네요. 콜라가 너무 땡깁니다. 이렇게 지금 연휴 기간이라 스페인은 산악회에서도 이렇게 관광버스로 많이 옵니다. 아마 이번 주가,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이번 주가 끝나면은 이런 관광 손님들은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아, 콜라 가온나. 한식집이 있는 알베르게는 그쪽은 제가 도시 이름을 잘못 알아서 오늘 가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고민하기 싫어서 바로 옆에 있는 가게로 들어왔어요. 피자 시켰습니다. 피자. 맥주도 시켰지롱. 피자. 얇은 도우랑 햄, 치즈, 불고기. 냄새는 합격. 왜 안 잘라주지? 이거 자르는 것도 직접 해야 되네. 못 자르는데. 으씨. 쉬운 게 아니구나. 쉬운 게 없네. 쉬운 게 없어. 짠. 어이구, 씨.
이 소스가 진짜 맛있네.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네. 칠리 소스 같은 느낌? 약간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갈빵 같이. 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탈리아보다 더 맛있어, 피자가. 배불러. 귀여운 화분들도 있고. 이제 10km 가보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이런 데 오면은 그 폼페이 느낌이 약간 납니다. 중세시대 때도 약간 이렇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와, 이게 바닥이 하얘니까 눈이 엄청 부십니다. 지금 선글라스 꺼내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가고 있는데 이런 길이 계속되면 선글라스를 쓰긴 써야 될 것 같아요. 어씨, 엄청 눈부시네. 덥긴 진짜 덥다. 와, 어제 오늘 진짜 덥네. Buen camino. 와, 진짜 메세타라고 할만합니다. 진짜 엄청 매우 광활합니다. 와, 사방으로 끝이 없어요. 사방으로 다 그냥 일직선이야. 진짜 엄청 평지구나. 진짜 뭐 아무것도 없고 다 평지입니다. 나무 있고 계속 평지. 와, 기가 막히네. 477km. 477km. 사자 들어간 거 처음 봤습니다. 힘을 내야겠죠. 와, 여기는 거의 6km가 그냥 이런 길이에요. 6km 아니 8km지 거의. 그래서 얼마나 왔는지 가늠도 잘 안되고 그냥 끝없이 이어지는 길 같습니다. 느낌이. 일단 더운 게 제일 큰 문제. 빨리 가자. 너무 덥다. 오늘 찬물로 샤워한다. 씨. 아, 시원하다. 지금 1km 남았어. 1km. 와, 씨. 오늘 묵을 알베르게입니다. 방이 있을라나 모르겠다. 너무 힘들어서 찍는 거 까먹어가지고. 저기 길이 아까 제가 걸었던 길이고, 이게 마을이 안 보여가지고 엄청 작은 마을인 줄 알았는데 이 골짜기에 있습니다. 이게 산 안에 골짜기가 하나 있는데 그 안에 마을이 있어요. 일단 알베르게 짐 풀고 나왔고, 더워서 너무 힘들었어. 더워서 갑자기 이렇게 확 더워지냐. 오늘 진짜 차가운 물로 샤워할 겁니다.
일단 잠깐 동네 뭐가 있나 좀 보려고 한 바퀴 돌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기 동네 되게 특이하다. 진짜 특이해요. 골짜기가 딱 동네만 하게 있습니다. 동네가 골짜기만 하게 있는 건가? 찬물 샤워 너무 좋습니다. 아, 개운해. 오늘 묵은 알베르게에서는 마을 전경이 다 보입니다. 여기 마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골짜기 안에 있는 게 정말 매력적입니다. 되게 평화롭지 않나요?
Cuatro가 저기 뭐야, 우리 그 자동차 뭐지?
Cuatro, cuatro, 예?
Cuatro 몰라?
Uno, dos, tres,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Tres, cuatro.
오케이.
일단 4까지만 알면.
자, uno, dos, tres, cuatro, cinco까지네요.
Uno, dos, tres, cuatro, Cinco, Cinco.
Cinco.
아, 너무 좋다.
그래, 진짜.
진짜 행복이란.
멀리 있지 않지.
예, 진짜 이런 거 행복이지. 오늘은 손빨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제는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물빨래만 하겠습니다. 어우, 땀 냄새. 어우, 씨. Holy shit. 이게 제일 귀찮아요. 순례길 걸으면 손빨래 하는 거. 근데 하루에 한 번씩 빨래를 돌려야 하기 때문에 매번 세탁기를 돌릴 수는 없다. 왜냐면 나는 돈이 없다. 콩쥐 같지 않나요? 콩쥐의 기분으로 빨래를 합니다. 콩쥐가 어떻게 행복해지더라? 생각이 안 나네. 나도 행복해져야지. 어우 씨, 발바닥 씨. 오후 7시인데도 해가 중천입니다. 해가 중천. 이제 오늘은 같이 밥 먹을 사람들이 있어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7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해가 이러니까 아직 적응이 안 됐어요. 지금 7시 10분 좀 늦어서 바로 앞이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순례길 걸으시는 분들은 이 마을에서 무조건 1박 머물러야 된다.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여기가 이름이 뭐였냐? 혼타나스거든요. 진짜 순례길 오시는 분들은 이 마을에서는 꼭 1박 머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입니다, 추천. 아마 여기 안에 있을 거예요.
We're sitting out here.
오케이.
와, perfect choice.
Nice. 포크로 먹어요?
포크로 먹어야지. 우리 숟가락 안 먹잖아. 얘들.
얘는 숟가락 안 쓰나?
숟가락은 쓰는데 숟가락은 soup.
네.
For soup.
아.
How's it?
응.
That's right.
짬뽕밥 맛 나는데?
뭐.
Korea have similar food. Name is 짬뽕밥.
So you just make.
짬뽕밥.
짬뽕밥.
Like rice and seafood.
Oh, it's a good choice because what I ordered, is with bone.
돼지고기. 돼지고기입니다.
Make it always in these slices, in these thin ones.
오, 크네. 응? 저게 더 크네.
I don't know.
<laughs>
사이즈야? 한국 사이즈야?
응?
Wow, look tender.
Hmm?
오.
맛있어?
약간 싸구려 삼겹살 맛 나요.
싸구려 삼겹살 또 뭐야?
<laughs> 비슷해요.
응.
고기 구워가지고 돼지고기 구운 거. 약간 앞다리살 구운 거?
근데 싸구려,
부위가 이제 삼겹살보다 좀 싼 부위.
응. 아니, 냉동 삼겹살?
아니, 냉동 삼겹살 맛은 아니고 약간 앞다리살? 뒷다리살 약간 이런.
그거 너 구분해? 난 진짜 돼지고기 맛인데.
돈 없으면은 삼겹살 못 먹으면은 앞다리살 구워 먹고 하잖아요.
음.
이렇게 식사도 마무리했고 영어 사이에서 힘든 저녁 식사였습니다. 아, 영어의 필요성을 이렇게 느끼네요. 여기 시간이 지금 9시 17분이거든요. 오후 9시 17분. 근데 아직도 해가 안 졌습니다. 추워. 한 10시쯤, 9시 반 되면 좀 깜깜해지더라고요. 10시, 9시 반 그 사이? 이렇게 오늘 13일차 메세타, 쉽지 않습니다. 20km, 메세타 전까지 20km는 괜찮았는데 그 메세타 시작되면서는 햇빛이 진짜 뜨거워서 지금 팔도 다 타서 막 따갑고 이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ye.